유령. 기 드 모파상 지음. 낭독 구자형. 얼마 전에 우리는 루드 그레넬에 있는 오래된 저택에서 친한 친구들끼리 파티를 하며 저녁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중 올해 팔십이 세가 된 사무엘 후작이 있었는데 그는 일어나 벽난로 선반에 팔꿈치를 기대며 다소 떨리는 목소리로 이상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이미 오십 년 전의 일이지만 난 참 이상한 일을 겪었답니다. 너무 이상해서 평생 저를 괴롭혔죠. 지금까지도 한 달에 한 번은 그때의 그 무서웠던 일을 꿈에서 볼 정도입니다. 단 이십 분 동안에 생겨난 일이지만 그때의 공포감이 내 머리에서 떠나지를 않아요. 갑자기 무슨 소리를 듣거나 할 때에는 가슴이 철렁합니다. 저녁 때도 어둑어둑한 속에서 뭐든지 희미한 모습이 보이거나 하면 달아나지 않고는 못 배긴답니다. 그래서 밤만 되면 무서워 견딜 수가 없어요. 난 지금까지 이 이야기를 아무한테도 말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있는 그대로를 여러분에게 털어놓을까 합니다. 너무도 신기한 일이라서 진짠지 가짠지 나 자신도 잘 모를 지경이지만요. 아, 그러니까 그것은 천팔백이십칠 년 칠월의 일입니다. 그때 나는 루앙시에 있는 한 군부대에서 복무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항구의 부둣가를 산책하다가 거기서 한 남자를 만나게 됐는데 어디서 본 듯한데 누군지 통 생각이 떠오르지 않지 뭡니까? 이상하다 싶어서 발걸음을 멈췄더니 상대방은 나를 알아보고 내 팔을 덥석 붙잡더군요. 다름 아닌 젊은 시절에 아주 친했던 친구였어요.
그런데 한 오 년쯤 만나보지 못한 사이에 몰라보게 늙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머리는 거의 백발이 다 되고 몸은 시들시들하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듣고 보니 그 친구 신상에 엄청난 일이 있었던 거였어요. 그 친구는 오래전에 결혼해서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부인이 갑자기 심장병으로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인의 장례를 치렀는데, 그러고 나자 친구는 그때까지 살았던 그 집이 너무나도 싫어져서 견딜 수 없게 됐답니다. 그래 루앙으로 와서 호텔 생활을 했던 거죠. 하지만 역시 외롭고 서글프고 해서 아무런 희망을 가질 수가 없었다는군요. 끊임없이 자살을 생각했답니다. 정말 딱하기 짝이 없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친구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침 자네를 만나게 돼서 참 잘 됐어. 꼭 부탁하고 싶은 일이 있어. 내가 살고 있던 집에 가서 몇 가지 서류를 좀 갖다 주지 않겠나? 그 서류들이 급히 필요해. 내 방 책상 서랍 속에 들어있는데 어쨌든 비밀 서류라서 아무에게나 함부로 시킬 처지가 못 돼. 방 열쇠고 서랍 열쇠고 다 자네한테 맡길 테니 부탁 좀 하네. 자네가 가면 곧 안내하도록 정원사 할아범 앞으로 편지를 쓸 테니 가지고 가면 될 거야.
별로 힘들 것도 없겠더군요. 더구나 그 친구의 집은 루앙에서 말을 달려 한 시간쯤 가는 곳에 있었으니까 산책하는 셈 치고 가면 됐거든요. 그래 나는 흔쾌히 그 부탁을 받아들였습니다. 다음 날 낮에 난 열쇠하고 편지를 받아들고 그 집으로 떠났습니다. 하늘은 맑게 개어 있고 종달새가 줄곧 지저귀었죠. 넓은 목장을 지나서 숲속으로 들어섰을 때에는 너무 기분이 상쾌해서 말에서 내려 걸었답니다. 나뭇가지가 부드럽게 내 얼굴을 스치곤 했죠. 나는 이따금 나뭇잎을 따서 입에 물었다가 뱉기도 하면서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윽고 언덕 위에 친구의 집이 보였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그 집은 아주 낡은 저택이어서 대문은 열려있는 채 다 헐어 있었고 뜰에는 잡초가 마냥 자라서 숲을 이루다시피 되어 있었습니다. 대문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사람을 찾으니 한 영감님이 나오더군요. 그 영감님은 나를 보자 깜짝 놀라는 기색이었습니다. 나는 말에서 내려 편지를 내주었죠. 노인은 그 편지를 읽고는 이상하다는 눈초리로 날 바라봤어요.
어, 그래서 무슨 볼일이신가요? 어, 그 편지에 써 있을 텐데요. 집 안으로 안내해 주시오. 아유, 주인님 방으로 나으리께서 들어가신단 말씀입니까?
영감님은 당치도 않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당연하죠. 그러기 위해서 찾아왔는데 날 의심하는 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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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요. 그 다만 그 방은 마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어서요. 그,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나는 화가 나서 그의 말을 끊었습니다.
바보 같은 소리. 내가 열쇠를 갖고 있는데 영감님이 어떻게 방에 들어갈 수 있단 말이오?
영감은 그제서야 말을 듣더군요.
아, 아, 예, 그, 그게, 아, 그, 아, 아, 그, 그럼, 예, 예. 안내해 드리지요. 나 혼자서 들어갈 거요. 하지만, 저기, 아, 저, 나으리. 하하, 그거 참.
나는 인내심을 잃고 노인을 밀어내고 집 안으로 들어갔답니다. 맨 먼저 부엌을 거치고 그 다음 할아범이 거처하는 작은 방을 지나서 큰 거실로 갔습니다. 거기서 계단을 올라가니까 친구의 방 입구가 나타나더군요. 방문은 곧 열려졌어요. 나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방 안은 캄캄해서 처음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축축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죠. 그러다 차차 어둠 속에 눈이 익어가더군요.
방 안이 어수선하게 흩어져 있는 모양이 보였습니다. 침대 위에는 고깃고깃한 담요가 씌워져 있었는데 방금까지도 사람이 자고 있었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의자도 이리저리 흩어진 채였고 옷장문은 반쯤 열린 채였습니다. 나는 창문을 열려고 했지만 걸쇠가 녹이 슬어서 도무지 벗겨지지 않았어요. 애써 열려고 해도 통 안 되더군요. 그러는 동안에 어둠 속에 완전히 눈이 익숙해졌기에 창문 여는 것을 단념하고 말았죠. 그리고는 책상 앞으로 다가가서 의자에 걸터 앉아 서랍을 열었습니다. 서랍 속에는 온갖 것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나는 친구가 말하던 그 서류 뭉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뒤에서 뭔지 버삭버삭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주 작은 소리였어요. 난 창문 틈새로 바람이 들어와 커튼이 흔들리는 소리겠거니 했죠. 그런데 잠시 후 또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역시 소리는 작았지만 아까보다는 또렷하게 귀에 들려왔죠. 어쩐지 좀 무시무시해서 소름이 쫙 끼치더군요. 하지만 그런대로 서류 뭉치를 찾아냈습니다. 어둑어둑한 속에서 표지 글씨를 확인하려 했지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내 바로 뒤에서 걱정이 가득한 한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나는 소스라치게 놀라서 얼른 한 발짝 물러났죠. 그리고 허리에 차고 있는 칼 손잡이를 잡으면서 뒤를 돌아다 보았습니다. 정말이지 정신이 없었어요. 만일 그때 칼이 없었더라면 난 아마 공포에 질려서 그대로 줄행랑을 놓고 말았을 겁니다. 그때 내가 본 것이 무엇인 줄 아시겠습니까? 흰 옷을 입은 한 여인이 방금 내가 앉아있던 의자 바로 옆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를 말끄러미 쳐다보고 있는 것이었어요. 나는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면서 정신이 아찔해지더군요. 그때의 그 무서움이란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겁니다. 심장이 멎어버리는 것만 같았죠. 그리고 온몸의 뼈가 모두 무너져버리는 느낌이었어요. 만일 그 여인이 언제까지고 잠자코 나를 바라만 보고 있었다면 나는 아마 십중팔구 기절하고 말았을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그 여인은 내게 말을 걸었어요. 그 목소리는 몹시 불안하고 슬퍼서 못 견디겠는 듯한 가냘프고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부탁이 있습니다.
나는 뭔가 대답하려 애를 썼지만 도무지 목구멍이 막혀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인이 또 말했습니다.
들어주시겠습니까? 저를 좀 구해주세요. 저는 몹시 고통을 당하고 있답니다.
하면서 여인은 의자에 걸터 앉았어요. 그리고 역시 나를 빤히 보면서
들어주시는 거죠?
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소리가 안 나와서 말은 못하고 고개만 끄덕거렸죠. 그러자 여인은 빗 하나를 내게 건네주었습니다.
이 빗으로 저의 머리를 좀 빗겨주세요. 그럼 저의 고통은 사라진답니다. 저는 몹시 괴롭답니다. 너무나 괴로워서 이렇게 머리가 온통 헝클어지고 말았답니다.
그녀의 풀어 헤쳐진 길고 검은 머리카락은 팔걸이 의자의 등받이를 넘어 바닥에 닿는 것 같았습니다. 왜 나는 약속을 했을까요? 나는 몸서리를 치며 그 빗을 받아들고 뱀을 다루는 것처럼 내 피부에 끔찍한 차가움을 전해주는 그녀의 길고 검은 머리카락을 손에 쥐었습니다. 나는 그 느낌을 말할 수 없습니다. 그 느낌은 내 손가락에 아직도 남아있고 지금도 그 기억에 몸이 떨립니다. 나는 그녀의 머리카락을 빗어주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 얼음장 같은 머리카락을 만졌는지 모릅니다. 비틀고 매듭을 짓고 풀고 빻았습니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숙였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이었고 흰 옷 차림의 여인은 기쁜 듯이 휴 하고 한숨을 내쉬더군요.
고맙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하면서 내 손으로부터 빗을 뺏어들고는 구석적 문으로 해서 소리도 없이 나가버렸죠. 정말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어요.
나는 잠시 동안 멍해 있었습니다. 꿈인지 생신지 정말 얼마나 무시무시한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순간적으로 정신을 되돌리고 창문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정신없이 창문을 부쉈어요. 바깥 햇빛이 방 안으로 확 들어왔죠. 그리고 그 다음엔 여인이 나간 문 쪽으로 달려갔죠. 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아무리 해도 열 수가 없었어요. 방금 여인이 나갔는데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나는 또 소름이 끼쳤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달아나고 싶어서 서류 뭉치를 손에 움켜쥐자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마침 말이 가까이에 매여 있기에 올라타기가 무섭게 마구 달렸습니다. 나는 한 번도 쉬지 않고 루앙까지 계속 달렸습니다. 집에 당도하자 내 방으로 달려들어갔죠. 방문을 굳게 닫고 나니 마음이 좀 가라앉더군요. 그래, 그 집에서 일어난 이상한 일을 돌이켜 곰곰 생각해봤습니다. 흰옷 차림의 그 여인은 누구며 진짜 사람이었단 말인가? 혹시 난 유령을 만나서 이야기한 것이 아닐까? 아니면 어두컴컴한 속에서 꿈을 꾸었단 말인가? 유령이란 분명 그런 것을 두고 하는 말일 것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앞가슴을 내려다보니 내 양복 윗다리 앞단추에 길다란 머리카락이 수도 없이 엉켜붙어 있지 뭡니까? 나는 이때야말로 정말 심장이 멎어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있는 힘을 다해 창문 옆으로 달려가자 머리털을 떨어버렸죠. 유령의 머리털이란 말인가? 아니면 뭘까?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나로서는 영문을 모르겠더군요. 너무너무 징그럽고 무시무시한 느낌이 들어서 친구를 만나볼 용기가 나지 않더군요. 그런 집에 살고 있었다는 친구가 갑자기 무서워졌지 뭡니까? 그 사람을 시켜서 서류만 보내주었죠. 친구는 내게 대해서 꼬치꼬치 캐물었다더군요. 내가 몹시 피곤한 모양이라고 심부름 간 사람이 말했더니 친구는 근심스러운 표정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튿날 나는 마음을 굳게 먹고 친구의 호텔을 찾아갔습니다. 어제 있었던 일을 전부 털어놓을 결심을 했었죠. 그런데 친구는 없었어요. 전날 저녁 때쯤 어디론가 나가서는 돌아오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없었죠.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친구는 어디로 갔을까요? 그때부터 친구의 행방을 알 길이 없었죠. 그리고 그것을 안 경찰에서는 이상하게 생각을 해서 그 친구가 살던 그 이상한 저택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수상한 것은 찾아볼 수 없었어요. 흰옷 차림의 여인이 있었을 만한 흔적도 전혀 보이지 않았고요. 그로부터 오십육 년이란 세월이 흘러갔지만 지금껏 그 친구는 어디로 갔는지 소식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전과 마찬가지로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유령. 기 드 모파상 지음. 낭독 구자형.